수학 문제집만 잘 활용해도요, 수학 성적이 급상승할 수가 있는데 이것만 알고 계신다면 더 이상 수학 문제집 고민 안 하셔도 돼요. 안녕하세요, 드림맘입니다. 오늘은 아이들이 해도 해도 수학 성적이 오르지 않을 때 정말 막막하시죠. 잘하는 아이들은 도대체 어떤 교재로 공부를 하는 건지, 내 아이에게 똑같이 적용을 해도 되는 건지 너무 궁금할 때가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수학 천재를 만든 수학 문제집을 대공개하려고 해요. 이제 먼저 초등 수학 문제집부터 소개를 할게요. 이제 누구나 알 듯한 그런 문제집이기도 하지만 여기에서 이런 뭔가 빠진 듯한 어, 뭔가를 채워야 할 것 같은 이런 부분까지도 다 꽉꽉 채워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먼저 초등 수학 문제집은 뭐니 뭐니 해도요, 디딤돌의 기본 플러스 응용을 정말 많이 활용하고 있지요. 이게 대표적인 이제 초등 문제집으로 자리매김을 했는데요. 여기에 플러스 이제 심화 과정은 최상위 수학을 했어요. 최상위 수학을 대부분 하게 될 텐데요. 여기에서도 너무 어렵다고 느껴진다면 이거보다 조금 난이도가 쉬운 최상위 S를 보통 하게 돼요. 그러니까 아이가 너무 어렵다는데 바로 최상위 수학을 들어가기보다는 조금 난이도를 조절해서 S를 하는 것도 한 방법이고요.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뭔가 빠진 것 같아, 조금 더 채우고 싶다, 이럴 때에는 디딤돌 삼 프로를 하게 되면 사고력과 그리고 경시를 준비하는데 한꺼번에 잡을 수가 있고, 또한 영재원을 준비할 때도 아주 도움이 되는 책이에요. 그래서 이걸 이제 함께 하게 되면 어, 수학에 꽉꽉 채워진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상하게 아이가 제 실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것 같아, 이럴 때는 뭐가 문제가 있는 건 줄 아세요? 그건 바로 아주 기본적인 거지만 연산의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연산을 정확히 하느냐 빠르게 하느냐가 성적을 정말 제대로 잡아가는 최상위권으로 올라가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아이가 잘하는데 이상하게 시간이 모자랐다거나 아니면 아주 사소한 연산의 문제로 이렇게 성적을 제 성적을 못 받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에는 어머니들이 아무리 연산을 잘한다 해도 이게 끝까지 잡고 가서 완벽해질 때까지 연산을 놓지 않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주의하셔야 하는 부분은 연산을 너무 많은 시간을 두고 하면 질리니까 재미가 없어지니까 아주 조금의 시간을 가지고 꾸준히 하면서 절대로 틀리지 않게끔 하는 거고, 문제집도 아이에 맞춰서 상황에 맞춰서 하게 되면 연산을 끝까지 가지고 가서 심지어 뭐 초등 육 학년 때까지 계속 꾸준히 한 아이들이 이런 연산을 틀리지 않고 속도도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처음 이제 다시 정리를 해보자면 디딤돌의 기본과 응용을 하고서 그리고 최상위를 하는데 최상위가 너무 어렵게 느껴진다면 최상위 S를 하고 여기에서 더 탄탄하게 하고 싶다면 디딤돌 삼 퍼센트를 해서 사고력과 경시를 함께 잡을 수 있으면 정말 수학을 잘할 수 있고, 거기에 아이가 이상하게 제 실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것 같아 라고 고민이 된다면 그건 연산의 문제가 있으니 연산을 질리지 않게 끝까지 그 완벽해질 때까지 조금씩 가지고 가서 초등 육 학년까지는 완전히 이런 연산으로 문제가 틀리지 않게끔, 연산이 또 빨리 되어서 정확하게 되어서 시간도 줄여주고 그리고 정확도도 높여주는 그런 작업도 밑작업도 하게 된다면 수학을 정말 잘하는 아이가 될 거예요. 다음은 중등 문제로 넘어가서 중등 문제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이게 왜 중요한지는 뒤에 다시 설명을 드릴 텐데요. 먼저 이제 문제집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기본 과정은 개념 원리로 했고요. 심화는 A급 수학을 했지만 사실 이제 경시를 준비하는 학생이 아니라면 굳이 A급 수학을 추천드리지 않아요. 이제 특히 A급 수학의 A 단계는 학교 내신에 도움이 된다기보다는 이게 경시에 도움이 되는 그런 거기 때문에 경시 수상이나 kmo를 준비한 학생에게 적극 추천을 드리지만 정말 학교 내신에서 만점을 받겠다, 일 등급을 받겠다 이런 상태라면 추천드리지 않고요. 음, 심화 과정에서 오히려 여기에서는 최상위 수학 또는 어, 뭐 대치동 같은 그런 학군이 좀 빡센 데라면 블랙라벨 이런 걸 선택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친구들이 A급을 한다고 해서 나도 A급 해야 잘하나 봐가 아니라 A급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또 내신보다는 경시 쪽에 가까운 거라 이걸 굳이 이렇게 추천드리지 않고요. 아이에게 맞는 문제집을 해야만 정말 성적이 오르고 그리고 수학을 정말 잘할 수 있는 길이 열리기 때문에 문제집 하나하나의 선택도 아주 아주 중요해요. 그런데 중등 문제가 왜 중요하냐면요. 중등 수학을 이렇게 꼼꼼하게 잘 다지고 나가면 초등에 있는 문제가 너무너무 잘 풀리고요. 그래서 초등에 있는 그런 어떤 경시라던가 심한 문제가 잘 풀리면서 아이가 정말 내가 수학을 잘하나 보다 이런 쾌감을 느낄 수 있고 성취욕을 느낄 수 있고 수학을 더 잘하게 될 수도 있고요. 더군다나 고등학교를 갈 때도 가교 역할을 해서 고등에서 이렇게 이제 중등의 탄탄한 문제로 인해서 고등에 가서는 뭐 킬러 문제에 대해서도 그닥 어려워하지 않고 또 뭐, 뭐 정석을 풀 때에도 꼭 정석을 하라는 것도 아니에요. 다른 문제집들이 굉장히 좋은 게 많잖아요. 근데 심지어 이제 실력 정석으로 바로 넘어가도 거뜬히 푸는 그런 약간 기반을 이렇게 단단함을 만들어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중등 수학의 문제집을 정말 잘 고르셔서 그걸 실력을 잘 쌓게 된다면 초등도 이렇게 잘 연결이 되고 또 고등도 잘 이렇게 일 등급 확실한 그 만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 때문에 중등 문제집 잘 선택하셔서 수학을 너무너무 잘하는 아이, 그런 아이가 되기를 바래요. 이렇게 초등과 중등 문제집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문제집을 잘 맞게 선택을 하게 되면 정말 이렇게 수학을 잘 못하는 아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수학을 잘하는 아이, 그리고 전공을 이쪽으로 하게 되는 그런 아이로 변한 아이들을 정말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아, 우리 애가 수학을 잘 못하나 봐가 아니라 어쩌면 이 수학을 아이에게 맞지 않은 문제집을 선택했는지도 몰라요. 그 부분을 한 번 더 체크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었기를 바라고요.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오늘도 고생 많으신 학부모님과 학생들에게 어, 정말 힘내라, 할 수 있다, 길이 있다 라는 걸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만들었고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자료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